자, 이제 저희 그 쉬는 시간 갖기 전에 저희 그 교환학생계 셀럽 우리 데일리빈 상현 학생 모시고 교환학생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앞전에 민서 선배님께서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해가지고 부담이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접니다. 이거는 어, EF 캠프 때 제가 첫날에 미국 왔다고 기분 좋아가지고 찍은 건데, 네, 저는 Class of twenty, 어, 삼 년 전이죠. 그때 다녀왔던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뭐 별표가 원래 저 위로 와 있어야 되는데 오늘 크게 세 가지 준비해봤고요. 어, 저의 교환학생 경험이랑 교환학생 이후 진로 많이 궁, 네, 교환학생 이후 진로 많이 궁금해하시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 표시도 해놨듯이 예비 교환학생들을 위한 팁 열 가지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저는 어, 한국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미국의 오하이오라는 곳으로 교환학생을 갔는데요. 저기 어, 미국 지도 있고 빨간색이 오하이오고 옆에 오하이오 지도가 있는데, 저기 위쪽에 보면 약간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호수고 그 밑에 클리블랜드라고 되게 큰 도시, 오하이오 삼 대 도시 중에 하나, 거기서 학교를 다녔고, 학교는 아이스템이라고 저는 좀 특이한 곳 다녔는데, 보통 공립고등학교는 어, 규모가 되게 크죠. 한 구백 명씩 있고 한데 저희는 전교생 한 이백 명, 그리고 스템이라는 게 이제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를 합친 말인데 약간 과학, 과학 중점 학교 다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 첫날 찍은 거. 아, 일단은 제가 왜 교환학생을 좀 가고 싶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어, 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열여섯 살 때 처음 가고 싶었는데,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고등학교 시절 특별한 경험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중학교까지는 다 같은 중학교를 다니다가 고등학교를 가는 걸 생각해보면 약간 특목고를 가거나 특성화고를 가거나 외고를 가거나 이런 식으로 좀 나눠지는데, 저도 뭔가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외국으로 가고 싶어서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특별한 경험을 만들고 싶어서 일단 했던 게 제일 크고, 두 번째는 내 꿈을 찾아서인데 그때 정확하게 정해지지는 사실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미국에 가서 여러 가지 경험도 하고 보고 느끼고 하다 보면은 좀 꿈이 정해지지 않을까. 실제로 예, 교환학생 하다가 진로도 많이 정해졌고요. 마지막으로 영어를 배우기 위해, 이거, 이거는 당연히 미국에서 생활을 이십사 시간 영어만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 십 개월 마치고 돌아올 때는 영어 다들 잘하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 <laughs> 이거 질문하신 분 여기 계시지 않나요? 아닌가?
손? 아, 아, <laughs> 네. 이거 제가 여기서 발표를 하게 되고 결정되고 어, 일주 뒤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예, 읽어보면 올해 여름 EF 통해서 교환학생 가는 고일인데 교환학생 끝나고 미래 걱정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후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미국 사립고등학교에 진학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한국을 떠났던 학년으로 복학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고일 때 떠났으면 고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어, 세 번째가 나이상 다녀야 할 학년으로 복학하기. 고일 때 떠났으면 일 년 하고 왔으니까 고이로 넘어가는 거고, 어, 다른 국가 교환학생 프로그램 이용하기. 요것도 제 주변에서 이렇게 했었어가지고 아일랜드 실제로 가가지고 지금 대학교 간 친구도 있고 영국도 간 친구 있고, 어, 다른 국가 교환학생 프로그램은 사실 어, EF 말고는 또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 부분은 어, 이, 그 생활하시다 보면은 또 다 정보 주시니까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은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조금 낯서실 수도 있는데 검정고시 치고 정시 수능 보고 대학 가는 것도 있어요. 아는 사람이 이렇게 해서 연세대를 가셨는데 아무튼 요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했습니다. 십 학년 때 교환학생을 하고 십일 학년, 십이 학년을 미국 사립고등학교로 어, 트랜스퍼 했어요. 한 다음에 거기서 바로 입시해가지고 오에스유, Ohio State University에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입학을 했습니다. 아, 전공은 컴퓨터 사이언스라고 요즘 되게 인기 있는 거죠. 네, 그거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예비 교환학생들을 위한 팁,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건데 솔직히 요거 지금 어, 사진 찍으실 거면 빨리 찍고, <laughs> 찍고 다시 집에 가서 천천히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열 가지 정도를 준비해 봤는데 갑자기 이렇게 빡 보여주니까 너무 많죠. 이거는 솔직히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중에 세 개만 지켜도 사실 성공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혼자서 고민하지 말기. 어, 도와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미국에 가면 카운슬러 분들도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아이씨 분들도 당연히 우리가 활용해야 될 리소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혼자서 고민하면 예, 해결이, 그러니까 자꾸 그러니까 도와, 어차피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는데 혼자서 고민하게 되면은 이제 시간만 지체되니까 최대한 빨리 도움을 요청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가 한국식 생활 유지하기 말, 유지하지 말기. 이제 뭐 거기 가서 공부도 물론 잘해야겠지만 한국에서는 사실 늦게까지 학원 다니고 열두 시에 자고 한 시에 자고 이렇게 생활 습, 아, 패턴도 조금, 음, 너무 야행성이고 그런 게 있는데, 사실 아까 그 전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미국은 되게 학교를 아침 일찍 시작하기 때문에 한국식 생활을 유지했다가는 학교, 학교에서 되게 피곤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미국 스타일에 맞게 그렇게 사, 어, 살아보는 게 이제 그 문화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기랑 기록 남기기, 이게 진짜 중요한데 그 남는 건 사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교환학생 일 년 쓱 갔다 왔는데 뭐 다시 그 기억을 하고 싶어서 꺼내 보려면은 일기든 사진이든 뭔가 기록을 많이 남겨놓으면은 나중에 추억도 되고, 전 사진 되게 많이 찍어놨는데 아, 물론 영상도 찍었지만 다시 보면 진짜 동기, 요즘 동기부여도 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꼭 기록 같은 거 많이 남기시면 좋을 것 같고, 동아리 활동 해보기는 저는 제가 아까 다녔던 학교에서 아무래도 영상 좋아하다 보니까 방송부를 했었어요. 어, 금요일마다 맨날 그 학교 뉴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보여주고 했었는데 저는 그 동아리 활동 정말 재밌었고, 어, 실제로 어, 그 아까 민서 선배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동아리 활동에서 친구를 제일 많이 사귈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같은 관심사에 따라서 모이다 보니까 어, 말도 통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동아리 활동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성적 꼼꼼하게 챙기기. 아, 이게 이제 나중에 이 성적을 어떻게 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잘 받아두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말, 말은 쉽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맞아요. C 이상인데 그래도 최소한 B 이상은 해야. 아, 예, 예. 그 왜냐면 나중에 대학 갈 때 쓰려면은, 그래서 성적 꼼꼼하게 챙겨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교환학생이 끝나기 전 이후 진로 미리 정해서 오기. 이거 교환학생 끝나고 나 뭐하지 생각하면 정말 늦습니다. 어, 만약에 저처럼 사립학교로 옮기고 싶다 하면은 어, 그 미국 기준으로 이 학기 넘어갈 때 준비를 시작해야 돼요. 저도 그렇게 준비를 시작했고, 많은 학교들이 이월 달에 지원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어, 진짜 생각이 있으신 분들 미리 정해와야 되고, 뭐 한국으로 오는 거는 한국 학교 얘기하면 바로 해주긴 하던데 혹시 외국 쪽으로 나가실 분들은 미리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솔직히 이제 교환학생 이후는 이에프 측에서 사실 이렇게 책임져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모르면 물어보기. 아, 요게 진짜 모르면 물어봐야 돼. 모르고 넘어가면 그 뭐 시험 문제든 뭐든 간에 그 분명 이제 시험에 이렇게 나왔는데 아, 이거 모르는데 물어볼 걸 했던 게 그렇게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모르면 물어보기. 이걸 제가 그 당시에는 이에프 캠프에 갔었는데 그때 대학생한테 아무나 물어봤거든요. 제가 교환학생을 이렇게 미국에 오게 됐는데 미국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아무 대학생이나 붙잡고 물어봤는데 모르면 무조건 물어봐라 이 말을 해주길래 전 기억이 남아가지고 지금 삼 년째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모르면 물어보기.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기. 진짜 말 그대로인데 어, 하나 하면 안 되는 거는 여러분들 마약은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파티 가보기. 이게 의외로 중요한데 그 하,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대한 인식이 있는 게 뭐 프롬 가봤냐, 마약 해봤냐도 많이 물어보긴 하지만 물론 일단 마약을 할 수는 없으니까 파티 가봤냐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우리 미국 갔다 왔으니까 당당하게 우리 파티 한 번 정도 가봤다 라고 말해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파티 같은 거 있으면 꼭 가보는 게 좋고, 아까 말씀 주셨듯이 홈커밍이나 프롬이나, 프롬은 만약에 십 학년으로 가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교환학생이라고 하면은 또 끼워주기도 하고 하니까 음, 부탁하면 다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이 일단 자신감을 가지기인데, 앞에서 말한 아홉 개를 다 하려면은 일단 자신감을 가져야 요거를 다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든 간에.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긴 한데 그 아까 데스모스 얘기해 주셨는데 그 좋아요. 네, 좋은데 문제가 있어요. 그게 어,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우리 시험 칠 때 폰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제 Algebra 투든 Pre-Calculus든 들으려면은 어, 계산기를 사셔야 될 거예요. 월마트 가면 파는데 한 십만 원? 어, 비싸요. 비싸. 근데 그것도 학교에서 빌려준 데가 있기 때문에 학교에 먼저 가서 한번 물어보시고 학교에서 일 년 동안 빌려준다 하면은 굳이 안 사도 되는 거고, 혹시 사야 된다 하면은 이제 월마트에서 그 티아이 팔십사 플러스라는 계산기가 있는데 그거 예, 사실 그 학교에서 또 알려줘요. 뭐 사라고 알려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뭐 이제 여러분들이 떠나실 차례입니다. 아, 하나 말 안 한 거 있는데 그 여러분들 비자 인터뷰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사실 오월 오리엔테이션, 유월 비자 인터뷰, 칠월 초든 팔월이든 출국 이렇게 하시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앞두고 계신 게 비자 인터뷰인 것 같은데 정말 아, 지금은 이제 영화 되는 입장에서 생각하면 진짜 별거 없는데 사실 여러분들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되게 떨리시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 그 질문지 뭐 나오는지 다 제공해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거기서 다 나와요. 거기서 안 나오는 거는 못 봤기 때문에 사실 뭐 어느 학교 가냐, 몇 학년으로 가냐, 얼마 동안 있냐, 뭐 그 세 개가 단골 질문이니까 크게 긴장 안 하시고 비자 인터뷰까지 화이팅 하시고 출국도 화이팅 하시고 질문을 받아볼까요?
일단 부모님들 질문 받기 전에 뭐 대부분의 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 같은데, 상현 선배는 그럼 공립 교환 갔다가 사립을 갈 때 어떤 루트로 이렇게 진학을 했는지 그거 먼저 일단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일단 별 생각 없이, 아, 그 별 생각 없는 건 아닌데 어머니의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왜냐면 만약에 아, 저는 사실 캘리포니아에 대한 환상이 많았는데 따뜻하고 좋잖아요. 그래서 오하이오에 그 배정 어쩔 수 없이 받은 거니까 아까 가긴 갔는데 이제 다른 고등학교는 캘리로 가볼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오하이오로 간 이유가 엄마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어, 저는 이제 호스트를 또 따로 구해가지고 생활을 했었는데, 만약에 이제 또 새로운 호스트다 보니까 아, 문제가 생기면 예전 호스트한테 뭔가를 좀 부탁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되게 가까운 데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학교 주변 가까운 학교부터 서치를 해가지고, 아, 학교 찾는 방법 이거 유튜브에 있는데 어, 예, 니치라는 사이트에 이렇게 검색하셔서 그거는 영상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또 뭐 있지? 호스트, 호스트는 학교에서 매칭해줬고, 저는 예, 이 학기 넘어갈 때부터 바로 준비를 시작해가지고 탁탁 입학해가지고 교환학생 끝나고 바로 십일 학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저희가 그 말씀드린 분들도 있는데 이제 아이들 출국하고 나면 부모님들만 따로 저희가 뭐 지금 오프라인으로 할지 온라인으로 할지는 구체적으로 정하진 않았는데 한번 그 사립학교 관련돼서 그 약간 세미나 같은 걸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저도 유학원에서 십 년 가까이 일했고 병원 과장도 유학원에서 뭐 다 이름 되면 다 아시는 곳들이에요. 강남에 있는 곳들이기 때문에 조기 유학 많이 보내는 곳들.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해드릴 수는 없지만 어떻게 저희가 학교를 찾고 어떻게 컨택을 하고 어떻게 학교를 봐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왜냐하면 저희는 유학원에서 근무를 했던 사람들이지만 전 유학원을 안 믿어요, 잘. 그래서 그런 피해를 혹은 뭐 불필요한 비용을 지출하시지 않게끔 하는 저희 학생들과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좀 하려고, 그래서 상현 선배가 말한 것처럼 뭐 평가, 학교들 평가하는 사이트들도 있고, 그리고 그런 사이트들에서 찾아서 어떻게 연락을 취하고 뭘 물어봐야 되는지 이런 거를 좀 알고 있어야 누군가한테 그거를 대행을 맡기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하고 좀 알고 접근할 수가 있어서 그건 이제 아이들 출국 후에 따로 저희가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학교에 카운슬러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운슬러한테 먼저 물어봤어요. 나 교환학생 끝나고 여기서 계속 학교 다니고 졸업하고 싶은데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냐? 하니까 도와주시더라고요. 학교 찾는 방법이나 주변 학교 뭐 있는지 평가 좋은 순서대로 리스트 쫙 해가지고 다음날 오더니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골라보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카운슬러를 잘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 다들, 다들 도와주려고 있는 분들이시니까 카운슬러 활용 잘하기, 꼭 학교 찾는 것뿐만 아니더라도.
자, 그럼 질문 있으신 분, 학생이나 아니면 부모님들께서나.
어, 혹시 교환학생 전과 후에 성격 변화가 있으셨나요?
아이엔티피에서 이엔티제이로 변했습니다.
원래 유튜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실 E일 것 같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유튜브 한창 할 때도 I였었어요. 근데 교환학생을 하고 나니까 E로 바뀌고, 네, 그렇게 좀 된 것 같습니다. 성격 변화, 전 진짜 단순하게 그렇게 엠비티아이로 말하자면 그렇게 변했고, 어, 사람이 좀 여유로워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우리나라가 참 그 나누는 걸 좋아해요. 예전에는 혈액형이었는데 이제는 I냐 E냐 둘 중에 하나예요. 이제는. 또 질문 아까 누구 손든 친구가 있었는데, 어, 채웅이. 아, 뒤쪽? 아, 여기 먼저 하고 그다음에 네.
혹시 혹시 미국 음식 입에 잘 맞으셨나요?
멋있죠? 어, 뭐 이런 거 잡담이라기보다는 그냥 추천드리는 거긴 한데, 미국의 삼 대 햄버거 있잖아요. Five Guys, 어, 쉑쉑버거, 그 다음에 인앤아웃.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인앤아웃은 서부에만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인앤아웃의 원칙이 그 공장에서 매장까지 재료를 당일 안에 전달할 수 있는 곳 반경 안에서만 어, 매장을 설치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게 텍사스에 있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인앤아웃이 서부에만 있고, 쉑쉑버거는 사실 한국에도 있으니까 그닥이고, Five Guys는 동부 쪽에 있는 건데, Five Guys는 특이한 게 이제 주문이 들어감과 동시에 제작을 하기 때문에 되게 뜨끈뜨끈하고 그렇습니다.
파이브 가이즈 한국에 들어옵니다. 곧.
아, 아, 그것도 한국 들어온다고 들었어요. 유월에 오신다고 하네요.
기후의 차이 같은 건 혹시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일단 오하이오가 이렇게 가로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쭉 그어보면 서울하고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계절도 다 있고 한데, 아까 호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바람이 호수에서 땅 쪽으로 부는데, 그럼 이제 구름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비가 많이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 비도 많이 오는데, 그쵸? 저, 저 호수에서 바람이 아래쪽으로 불기 때문에 구름이 저기서 만들어지고 다 땅 쪽으로 쏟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하이오 날씨가 좀 안 좋다 뭐 이런 말이 많은 거고, 실제로 뭐 그런 말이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이유도 그거죠. 비가 많이 오는 거랑 눈이 많이 오는 거랑 똑같으니까. 근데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스노우 데이라고 있는데 학교 안 가요, 진짜. 한 삼 일 정도. 눈 한 일 년, 통상적으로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학교를 안 가고, 그 메인 도로 같은 경우에는 누가 치우는지 모르겠지만 차가 지나가면서 다 치워주는데, <laughs> 집 앞에 차고에서 그 메인 도로까지 나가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삽질 좀 하시지 않을까. 저 많이 했거든요.
질문이요. 네. 첫날 학교 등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시선 극복이요? 아, 근데 워낙 관심 받는 거 좋아해가지고 시선 극복을 어... 근데 사실 이건 뭐 꼭 교환학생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시안이라는 거에 대한 그게 있잖아요. 미국 생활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네, 저희 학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백 명밖에 안 되고 인종이 정말 다양하지가 않았어요. 백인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였어가지고 아시안이 정말 저가 오기 전에는 한 세 명 정도 있고 제가 저는 이제 완전 진짜 한국인이니까 또 그렇게 해서 어, 정말 희귀한 인종이긴 했는데 어, 미국은 애초에 그래도 다인종 국가이기 때문에 아시안이라고 특별하게 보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네네, 계속 말씀.
아니, 그 첫날 가면은 영어가 사실 한국에서 준비를 해도 되게 빠르잖아요.
네, 맞아요.
그걸 어떤 방법으로 수업을 이렇게 이해를 했는지 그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C를 뭐 받던 B를 받던 그 수업을 이해하는 도가 가장 중요한데 그거를 이제 여기 한국에 있을 때 어떻게 준비를 했고 현재 갔는데 거기에서 한국에 준비했던 거랑 그거를 이제 가장 잘 맞았는지 아니면 그 한국에 준비했던 게 어, 별로였는지 뭐 이런 것도 있죠. 그게 가장 영어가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네. 저는 저가 한 거는 저는 뭐 어학 학원을 다닌다거나 그렇게까지는 또 뭐 사실 시간도 없고 하니까 저는 전화 영어라는 거를 했었습니다. 전화 영어 하면서 진짜 새로운 단어도 알고 그 발음 같은 것도 교정을 되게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나 배웠던 건데 여러분들 카페테리아라고 하잖아요. 근데 카페테리아가 아니고 카페테리아라고 해야 된대요. 제가 그거 배웠던 게 기억에 나고 전화 영어 그 한 십 분 하거든요. 매일 일주일에 한 번인가? 그거 정말 도움 됐던 것 같고 가서 수업이 안 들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는. 근데 아, 한, 한 달만 진짜 이 악 물고 버티면 들립니다. 진짜 그거는 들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삼 개월의 법칙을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여러분들 교환학생 십 개월 하시니까 맨 처음 삼 개월은 들려요. 그 다음 삼 개월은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마지막 삼 개월은 쓰는 거에 마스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총 구 개월이죠. 십 개월 하니까 십 개월 동안 아마 다 그 세 가지 능력을 마스터해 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사실 writing 그 쓰기가 맨 마지막에 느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준비를 하신다면 그러니까 듣기는 계속 거기서 영어를 들려주니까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는 건데 쓰기는 내가 직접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소리는 외부 자극이고 쓰기는 내면에 있는 걸 밖으로 꺼낸다 보니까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한다면 쓰기를 하는 게 제일 좋고 영어 시간 에세이를 한 네 편 정도 일 년 동안 쓰실 것 같은데 정말 힘들죠. 그래서 에세이 쓰는 방법을, 근데 저는 미국 학교 다니면서 많이 배웠어요. 에세이 쓰는 방법에 대해서. 그거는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가도 하고 가면 좋고 안 하고 가도 저처럼 이렇게 배워올 수 있는데 어쨌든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많이 배워왔던 것 같고. 네.
교과 수업할 때 이제 교과를 교과를 선택을 했을 텐데 교과를 선택했을 때 그 만약에 그 교과가 맞지 않았거나 아니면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싶었을 때는 그렇게 한 적도 있나요?
근데 그거 충분히 가능하고 저는 그냥 애초에 상담을 확실하게 맨 처음 했어가지고 바꾸진 않았는데 주변 교환학생 간 친구들 다 연락하고 지내니까 걔들은 첫날 이 수업을 들었는데 너무 쉬워서 점프를 했다.
아.
이 수업을 들어봤는데 나랑 너무 안 맞다. 내리고 그런 식으로는 초반 일주일 정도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카운슬러가 그거를 담당하기 때문에 네, 가셔서 혹시 뭐 과목이 마음에 안 든다 뭐 이렇게 하면은 카운슬러랑 상담을 해보시면 충분히 바꿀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호스트는 미국 생활을 배우는 곳이라고 하면 학교는 이제 영어든 교육적인 거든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과목은 교육 담당이기 때문에 호스트가 대신 말해줄 수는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뭐 최종 결정은 학교 카운슬러가 하기 때문에 그냥 직접 말할 수 있으면 직접 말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쪽에 한 분 계셨는데.
네, 없으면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발표해준 상현선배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거의 뭐 이제 네 시가 다 됐는데요. 십 분간, 지금부터 십 분간 뭐 화장실이나 뭐 아까 받은 초콜릿이나 이런 거 밖에서, 여기선 드시면 안 되고 밖에서 좀 드시고 십 분 있다가 네 시 십 분까지 이 자리로 다시 모이시, 어, 모이는 걸로 할게요.